집착이 누구야? 이픽? 안녕, 집착이니? 어우씨. 뭐야? 왜 판자 이렇게 내리지? 아, 루인. 아, 미친. 아, 게임 터졌다. 게임 끝났네, 이거는. 답 없네. 얼부트님 반갑습니다. 오랜만이네요. 반갑습니다. 루인 조기퇴근 오반데. 왜 한 명도 안 뜨지? 아, 이쪽에 있구나, 애들. 안녕. 아, 이거였네, 루인. 바로 앞에 있는 거. 아이, 야무지게 루인 위치 야무지게 떴네. 집착이야? 아까 세 명이 안 보였거든요? 누구야? 뭔데? 누군데? 뭐야? 야, 누군지는 알려줘야지. 어. 안 구하러 오네. 요거 잠시 전에 끊으려고 하던데. 아, 왔네 왔네. 나이스. 인코스 제대로 탔다. 아까 저 초반에 손대는 거지 저거. 세 명이서 시작했던 건데 거기네. 아, 다 같이 있냐 애들이 다 한 명씩. 아, 세 명씩 뭉쳐있네 다. 여기 한 명 더 있잖아. 와, 발전기 개빠르다. 미쳤다 이번 판은. 그리고 브레인이 없는 판은 꼭 애들이 다 살고 브레인이 있는 판은 다 죽고. 뭐지? 이건 캠핑에서 죽이고 갑시다. 안 된다 이거는. 애들이 다 잘하는 애들이라 힘들어.
이쪽이 발적 찍혔는데 왔나 한 명? 죽이고 갑시다. 여기 인성창문이야? 에이씨. 어, 빌 있다. 어, 난 에이스보다 빌이 좋은데 집착이네, 이엠병. 아, 아깝다, 에이씨. 여기는 브루탈로 빼서 힘들다. 어우, 씨. 콜리는 팜이라 판자를 빼도 빼도 끝이 없네, 이맵은. 캐비넷 들어간다, 이거. 칼질 아까 뺐나, 내가? 안 뺐나? 칼질 쓰실? 어, 있네, 칼질. 빨리 잡아야 되는데. 발전기 빠른데, 지금. 어우, 씨. 또 나온다, 발전기. 발전기 세 개 붙어있다, 그래도. 발전기만 최대한 지키는 쪽으로 하자, 이거. 야야야, 얘들아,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이제 발전기 충분히 빨라, 그만해. 언제까지 놀리려고, 발전기. 오, 뭐 판자 존나게 잘 떴네, 이번 판. 아, 앞으로 쏘네, 동선을. 아유, 야야야. 데드하드 쓰냐? 씨. 뭐야? 빌 어디 갔어? 빌 아니야, 얘네? 빌 잡아야 되는데. 잡을 거면은.
Brutal 말고 Enduring 넣으라고요? 아, 근데 너무 맞들려가지고 Enduring이, 아니 Brutal이. 한 명 앉아있고 한 명 어딨냐. 저기 앉아있지 한 명 여기 나무 쪽에. 오케이, 체크. 아, 아깝다. 에이씨, 너무 아깝다. 비를 얘 구할, 구할 텐데, 그치? 엥? 엥? 아, 오바야 이제야. 아우, 되게 바쁘네. 와, 씨. 쉬지를 못하네, 살인마 하니까. 갈 거면 이쪽으로 가자. 이쪽에 좀 톡 들어가기 쉽다, 여기는. 누구야? 에이스? 지금 빨리 빨리 빨리. 왔나? 왔네. 할배 잡아야 돼, 할배. 가기 전에 애 잡고. 오, 시계폭 썼네? 어, 애 잡자, 애 잡자. 어, 애 잡는 게 낫겠다. 아, 대단하다, 맞다. 아씨. 응, 느가드, 안녕. 아, 근데 이런 판 재밌다, 근데. 이런 거 즐기면 안 되는데. 애들이 약간 수준이 높으니까 할만한데? 이쪽에 다 있지, 애들. 어, 두 명 다 있네. 할배 어디 갔지? 내가 변태인가? 저 있다, 할배. 빌이랑, 아, 에이스랑 같이 있네? 에이스 제치고 빌 잡아. 와, 판자 뭐냐, 이거. 이거 언제 다 빼냐, 이거.
응? 아, 따라가자. 아, 씨발 모르겠다. 여기 판자 많아가지고 못 빼겠다 이거는. 너무 많아 판자. 끝이 안 나 지금. 아, 이거 실수하면 안 되는데. 아, 뭐하냐. 아, 제일 중요한 타이밍이네 지금. 이러면 안 되는데. 박자 시켜놓고 에이, 저 필 걸어 필. 한 번 더 놓고. 판자 없다 그쪽에 다 뺐다. 그만하자 우리. 씨, 많은 판자 다 뺐다 내가. 수고했다. 가자. 아우 씨, 개바쁘네 이번 판. 톱질 한 열다섯 번 한 것 같다 이번 판은. 그대로 있나? 에이스? 기어 나왔나? 에이스 어디 갔지? 그대로 있나? 원래? 어, 나와, 나와 있네. 갑시다. 칼찌 있을 건데 이분 안 쓸 리가 없는데 칼찌를. 아씨, 한번 씹을 걸 칼찌. 의식하고. 아, 미친하고 부딪히면 안 되는데. 아이고 놓치겠다 이거 잘하면은. 개구멍 어딨냐? 왜 안 보이지?
끝냅시다. 아이고, 힘들다. 다행이다. 개구멍 앞에 없어가지고. 와, 진짜 이번 판 숨을 못 쉴 정도로 개, 개바쁘다. 와. 이런 판은 또 오랜만에 하네. 최근 들어 또 이런 판 없었는데. 생존자가 다 잘했어, 이번 판. 루인이 있는 판은 터지고 루인이 없는 판이 일반적으로 더 많이 살아나가는 것 같아. 그만큼 생존자들이 잘해가지고.